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3년 춘 2월에 배서제 여신위 내신자평하고 석삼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전지왕 3년 서기 407년 2월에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열어서 여기서는 서출서 아우제 남을여 믿을신 할위 안내 신하신 도울자 평평할 평 이복동생 여신을 내신자평에 임명하고 3년 춘 2월에 전지왕 3년 서기 407년 2월에 배서제 여신위 내신자평하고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열어서 여기서는 서출서 아우제 남을여 믿을신 할위 안내 신하신 도울자 평평할 평 이복동생 여신을 내신자평에 임명하고 해수위 내법자평하고 해구위 병관자평하니 개왕척야니라. 풀해 모름지기수 할위 안내 법법 도울자 평평할 평 해수를 내법자평에 임명하고 풀해 언덕구 할위 병사병 벼슬관 도울자 평평할 평 해구를 병관자평에 임명하니 다계 임금왕 친척척 어조사야 모두 임금의 친척이다. 해수위 내법자평하고 풀해 모름지기수 할위 안내 법법 도울자 평평할 평 해수를 내법자평에 임명하고 해구위 병관자평하니 풀해 언덕구 할위 병사병 벼슬관 도울자 평평할 평 해구를 병관자평에 임명하니 개왕청냐니라. 다계 임금왕 친척척 어조사야 모두 임금의 친척이다.
4년 춘정월에 배여신 위상자평하여 위이 군 국정사하니라. 넉사 해년 봄춘 발을정 달을 전지왕 4년 서기 408년 1월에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남을여 믿을신 할위 위상 도울자 평평할 평 여신을 상자평에 임명하여 맡길위 써이 군사군 나라국 정사정 일사 군사와 정치에 관한 일을 맡겼다. 4년 춘정월에 전지왕 4년 서기 408년 1월에 배여신위 상자평하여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남을여 믿을신 할위 위상 도울자 평평할 평 여신을 상자평에 임명하여 위이군 국정사하니라. 맡길위 써이 군사군 나라국 정사정 일사 군사와 정치에 관한 일을 맡겼다. 상자평지직은 시어차하니 약검지총재니라. 위상 도울자 평평할 평 갈지 직분직 상자평이라는 직책은 비로소 시 어조사어 2차 이때부터 비롯되었는데 같을 약 이재금 갈지 무덤총 재상제 지금의 총재와 같다. 총재는 판의부사를 겸한 문화시중입니다. 상자평지직은 위상 도울자 평평할 평 갈지 직분직 상자평이라는 직책은 시어차하니 비로소 시 어조사어 2차 이때부터 비롯되었는데 약 검지총재니라. 같을 약 이재금 갈지 무덤총 재상제 지금의 총재와 같다.